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천안세움교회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들이 디도서를 마무리해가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저들에게 주신 또 특별한 선물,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본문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이 너무나 은혜가 되기 때문에 설교 시간에도 많이 이 본문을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인지를 그 과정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확인하면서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오늘도 그러한 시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소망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깨달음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디도서 2장 11절에서 3장 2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오늘 중요한 말씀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 이것이 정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이 주시는 놀라운 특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오면 두 가지, 하나는 버리고 또 하나는 세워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바로 그 부분을 설명하는데요. 이것이 저희들이 삶에서 관찰해야 될 것들이에요. 저희들의 일생의 삶 속에서 이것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저희들이 신중하게 보고 또 고민하고 힘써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애쓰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구원의 여정에 반드시 동반된다는 것이죠. 오늘 보니까요, 우리를 양육하시되, 양육하는 거예요. 은혜가 우리에게 오면은 그 은혜가 저희들을 양육합니다. 이 양육한다는 말은 훈련시킨다라는 그 말씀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희들을 그냥 머무르게 놔두지 않고요, 끊임없이 훈련시켜서 영적으로 자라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저희들이 어렸을 때 참 귀엽고 이쁘죠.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는데 그 어렸을 때 모습이 계속 머무르고 있다면 얼마나 그것은 큰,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런데요, 구원이 저희들에게 이루어지고 나서 하나님이 결코 저희들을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영적 연약함 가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희들을 구원해 주셨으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하심이, 그 은혜와 사랑이 저희들을 계속해서 훈련시키시면서 저희들을 성장시켜 간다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는 것은 상당한 유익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 또 그러한 고비들, 또 어려운 문제들, 또 그로 인해서 생기는 염려, 두려움, 또 이러한 모든 이 갈등 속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좌절, 이러한 것들을 가만히 보면요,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내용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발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훈련시키시는가? 오늘 여기 보니까요, 그러한 삶의 여정들을 통해서 경건하지 않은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위에 항상 나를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 사랑의 눈동자로 나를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경건하게 그 하나님 앞에 사는 이러한 삶을 저희들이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해서 그렇게 살지 않았던 것들은 다 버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주인이 되고 내 마음대로 살았던 것들은 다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세속적인 것들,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세상의 문화를 쫓아가고 그것이 전부인지를 알고 그것을 품고 앞에서 표현된 것처럼 거짓말과 악한 짐승과 배만 부르게 하는 그런 게으름 같은 그런 그레데 섬의 그러한 세속적인 문화들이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게 죄의 속성 가운데, 죄의 본성 가운데 차지하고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삶의 여정과 고난과 갈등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들을 버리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신중함, 아, 그렇구나. 내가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구나. 함부로 행동해서는 안 되는구나. 함부로 뭔가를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선택해서는 큰일 나는구나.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배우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의로움과 경건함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사는 법들을 하나하나 터득하게 되고요. 저희들의 인격이 그렇게 성숙되어져 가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그렇게 훈련시켜 간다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모든 것의 가장 큰 기둥, 가장 큰 줄기는 뭐냐면요, 오늘 13절에 나와 있던 것처럼 복스러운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주님이 이 세상에 재림하고 오시는 그날, 우리의 모든 것들이 낱낱이 드러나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삶이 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인내하고 절제하고 온유한 삶으로 저희들을 양육시켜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가만히 계시지 않고요. 아, 우리가 은혜 받았다, 이 말은 바로 이러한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의 감정이 그냥 뜨겁다, 우리의 감정이 막 뭔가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정말 성령 충만함 가운데 그러한 느낌, 그런 것도 중요한데요. 그러한 일들 속에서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버릴 것은 버리고 저희들이 살아가야 될 이러한 신중함, 의로움, 경건함, 이런 것들이 샘솟이 솟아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오늘 말씀과 같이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러한 말씀 저희들 꼭 기억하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 세상에 산다는 것, 이 세상의 그 여정 속에 이 생의 인생의 하나하나의 고비고비마다 뭔가를 만들어가고 또 뭔가를 성숙시켜 가는데, 아, 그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리고 그 은혜가 이러한 역사들을 이뤄가는구나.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풀어볼까요? 바울은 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디도에게 권면하며 가르칩니까? 디도에게 다시 한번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힘내라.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교회를 세워가고 말씀 가운데 세워져 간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시켜 주시고 훈련시켜 가고 계시니까 당당하게 부끄러움 없이 그렇게 사역을 하면서 교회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 가라, 세워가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지금 저희들에게 다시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아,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무엇이 우리를 살게 하고 무엇이 우리를 힘있게 능력 있게 기쁨 가운데 행복하게 살도록 인도하는 것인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느낀 점 보면요, 선한 삶을 살아야 할 근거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대속을 말하는 바울 보면 무엇을 느낍니까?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고, 내가 뭔가 할 수 있어, 내가 뭔가 의지력이 있어서, 아니 어떻게 보면 의지적 결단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그렇게 변화시켜가고 있구나. 그러니까요, 너무 잘한다고 그래서 의기양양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양육시켜가고 계시는 거고요. 너무 또 실패하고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훈련의 과정 속에 자꾸 넘어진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것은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어떠한 자로, 어떠한 성숙된 인격으로 변화되어져 가고 있는가, 그것들을 늘 확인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결단과 적용도 바로 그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선한 일을 행하지 못한 영역은 무엇인가? 이것을 이제 알고 있어요. 버릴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무엇을 세워가는지를, 어떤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지를 저도 이제 알게 되었어요. 이제는 하나하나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서 곰곰이 묵상하시면서 내가 버릴 것이 뭐지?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않은 것이 뭐지? 이 세상 정욕을 쫓아갔던 것이 무엇일까? 세속적 문화 속에서 아직도 아직도 끊지 못하는 게 뭘까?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절제와 인내 속에서 지금 하나님이 어떠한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을 세워가고 계시는가? 어떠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시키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곰곰 생각하면요, 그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 안에서 열심히 역동적으로 저희들을 지금 변화시켜가고 계십니다. 그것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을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들이 이해하고 우리 마음속에서 뜨겁게 감사하며 기도하며 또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때로는 우리의 의지적인 결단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고 승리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한 주일 또 예배 가운데 승리하십시오. 월요일 날 또 새벽 예배 때 같이 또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